3월 26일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도 6만 5천여 명을 넘어섰습니다. 전날 확진자가 12,000명이나 넘게 나오면서 자택 대피 명령이 떨어지고 뉴욕에서는 영안실이 부족한 사태까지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중국은 전날 우한의 신규 확진자 수는 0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틈을 타 중국은 기술 원조와 구호 물품 원조로 코로나 바이러스 근원지 5명을 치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국의 바이러스 면역력과 기술력을 강조하는 중국, 동시에 전 세계를 재난 상황으로 만든 중국. 현재 중국인들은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상황에 어떻게 보고 있는지 알아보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정말 기가 찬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상황은 중국이 훨씬 좋아. 미국이 또 중국의 몇몇 상품에 관세 25%나 올렸어. 물론 중국 국민들은 미국 국민들에 대해 동정심을 갖지만 얼마나 심각하든 우리 알 바가 아닌걸. 중국이 더 안전해. 궁한 쥐가 고양이를 문다던데 미국은 이제 어떡할까? 이제 좀 급해졌지? 이탈리아 대 미국. 누가 먼저 82,000 확진자에 진입할까? 트럼프 축하해. 트럼프가 불신의 아이콘이 되길. 미국의 사망자 수가 전세계 총합을 넘기를. 화이팅, 빨리 월드 챔피언이 되어라. 잘난 척하던 트럼프의 대가를 미국 국민들이 치르는 셈. 미국에 있는 중국인들은 제발 안전하기를. 미국은 대의를 잃어 편을 다 잃어버렸네. 형제 국가들도 다 멀어졌어. 바이러스가 한 나라를 몽땅 망가뜨리네. 트럼프 망했다. 미국이랑 한국을 비교하면 안 돼. 인구부터가 다르잖아. 이건 트럼프와 폼페오의 공로. 본래 미국 바이러스였던 거지. 예전에는 검사를 하지 않고 그냥 다 감기로 치부했었던 거지. 지금 검사를 시작하고 보니 다 바이러스였던 것. 미국이야말로 진짜 전 세계의 가장 큰 악성 종양. 트럼프 걱정하지 마. 전 세계 1등 얼마 남지 않았어. 미국 조심해라. 뭐든 1등 하지는 말고.